지하철 한 구간의 평균 이동 시간은 2분, 2분 동안 만나는 최소한의 교양 2분 독서. 오늘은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입니다. 어린 왕자를 쓴 생텍쥐페리가 비행기 조종사였던 것처럼 리처드 바크도 공군 출신의 조종사. 비행을 좋아했던 그는 비행기 잡지 편집자, 비행 조종 강사, 항공기 파일럿 등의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글을 썼습니다. 그러던 중 역시 비행과 관련이 있는 소설 갈매기의 꿈이 큰 히트를 쳤고 세계적인 작가가 되지요. 이외에도 환상, 영혼의 동반자, 페렛 등 영혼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럿 남겼습니다. 한때 초등학교 권장도서로 널리 읽히던 갈매기의 꿈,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는 문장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대학에 가고 성공할 수 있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졌지만 갈매기의 꿈에 담긴 메시지는 훨씬 깊습니다. 주인공 조나단 리빙스턴은 갈매기입니다. 그가 다른 갈매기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비행 연습에 몰두해 있다는 점이죠. 다른 갈매기들에게 하늘을 나는 것은 먹이를 찾기 위한 수단이지만 조나단은 하늘을 잘 나는 것 자체에 관심이 있습니다. 빨리 날기, 급강하하기, 선회하기 등등. 밤낮 없이 비행을 연습하다 보니 제대로 끼니를 먹지 못해 몸이 마를 정도입니다. 연습에 매진하던 어느 날 조나단은 갈매기의 신체 한계를 넘어선 초고속 비행에 성공합니다. 갈매기로서 새로운 존재가 된 건데요. 탁월한 성과를 동료들에게 전하기 위해 기쁜 마음에 달려간 조나단. 하지만 예상과 달리 갈매기 떼의 리더는 조나단을 문책하며 파문합니다. 남들과 비슷하게 살지 않고 제멋대로 갈매기 사회의 규칙을 넘어선 것에 대한 비난. 하지만 조나단은 이렇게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데도 그저 먹고 사는 일에만 모든 시간을 쓰는 동료들을 안타까워하면서 비행 연습을 계속합니다. 어느 날 한 무리의 갈매기들이 조나단을 찾아옵니다. 이들은 조나단의 고속 비행 정도는 가볍게 해요. 이들을 따라 조나단이 도착한 곳은 더 위대한 갈매기들의 세계, 즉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 한계를 초월하는 데 모든 정신을 집중하고 있는 무리들을 만난 겁니다. 이곳에서는 조나단처럼 연습하는 것이 당연한 일. 조나단은 이곳의 원로 갈매기 치앙에게 비행법을 더 많이 배우고 마침내 시공간을 넘어 비행하는 초월적 세계를 터득합니다. 치앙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조나단에게 남긴 마지막 말, 사랑을 베풀어라. 조나단은 자기처럼 비행에 관심이 있는 젊은 갈매기들이 있을 거란 생각에 고향에 돌아옵니다. 생존을 넘어 예술적 차원의 비행을 눈앞에서 보여주는 조나단에게 몇몇 갈매기들이 매료되어 제자로 들어옵니다. 조나단은 그들에게 우리는 한계라고 생각하는 것을 뛰어넘을 수 있으며 우리 존재는 더 위대한 차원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준 뒤에 빛과 함께 사라집니다. 갈매기의 꿈은 단지 더 열심히 노력하면 더 성공할 수 있다는 메시지로 읽히기에는 아까운 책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 하늘을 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나는 것 자체가 삶의 목적이라는 조나단의 이야기는 먹고 살기 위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을 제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우리 삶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넌지시 일깨워줍니다.
일상을 넘어 더 위대한 우리 자신으로 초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후의 서재 2분 독서, 오늘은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이었습니다.